자, 어서오시게 림린이들. 나는 림월드계의 썩은 물 귀농왕이라고 해. 여러분들을 림월드의 세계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먼 변방계부터 여기까지 달려왔다고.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 자, 오늘은 공략 1부인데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라고 가정을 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배워보도록 할 예정이에요. 이 게임은 시나리오나 지형 같은 세팅에 따라서 매번 플레이가 다르긴 한데 그 부분이 또 이제 따로 빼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2부에서 다루도록 할 예정이고, 오늘 1부는 간단하게 우선 시작해서 적응하는 것까지를 한번 배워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찍고 있는 버전은 1.1 버전 2654 빌드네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합시다. 자, 이게 튜토리얼이 좀 굉장히 불친절해요. 그러니까 새로운 정착지를 누르셔서 첫 번째 시나리오를 먼저 고르시고, 스토리텔러도 제일 쉬운 평화를 고를게요. 어려운 난이도는 차차 익히면 되니까요. 이렇게 월드 맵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이제 나중에 또 알려드릴 거지만 이것도 지형이나 식생에 따라서 굉장히 플레이 스타일이 많이 달라져요. 이것도 또 2부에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누르면 이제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캐릭터 생성입니다. 이거는 하루 날 잡고 얘기해야 되는데 일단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이게 이제 능력치고 뭐 이거 못하는 거 특징인데 이거 다 갖다 대면 어차피 나와서 다 대충은 아실 거예요. 너무 나이 많지 않고 결격사항 많지 않고 특징 나쁘지 않은 애로 고르시되, 중요한 게 건설, 조리, 원예림은 하나씩 꼭 뽑으세요. 건설에 불 붙어 있는 애, 조리에 불 붙어 있는 애, 원예에 불 붙어 있는 애는 꼭 하나씩 챙기세요. 그렇게 3명을 짜는 게 제일 편해요. 이 3명만 시작하는 거고, 얘네는 이제 랜덤 주사위 돌리면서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어차피 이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림을 한번 좀 맞춰볼게요. 이거 굉장히 괜찮네요. 일단 얘는 조리 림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네요. 얘도 원예가 8이라서 괜찮네요. 얘도 괜찮네요. 사격림이 없긴 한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거는. 얘를 이제 건설림으로, 얘는 원예림으로 써줄게요. 자, 이렇게 합시다. 초반에 중요한 스탯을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원예, 조리, 건설, 채굴, 연구, 이렇게 5개의 림이 갖춰져야 좀 이제 기지가 좀 굴러갈 거예요. 채굴 제작, 의학, 뭐 사교, 조련, 격투 뭐 이런 거 다 중요하긴 한데 다 우리가 다 가져갈 순 없잖아. 우선순위를 정해놓는 거죠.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면은 이 림 3명이랑 기본적인 식사 그리고 무기와 자원들이 떨어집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시작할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온대림의 소형 언덕이기 때문에 어차피 어디서 시작을 해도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아마. 좀 눈여겨볼 거는 증기간월천의 위치, 그리고 산을 끼고 있는지, 산을 껴서 방어가 쉬운지, 그리고 이 기름진 땅이 있는지, 입지 조건, 배산임수를 그런 식으로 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맵이 있다 칠게요. 그러면은 내가 기지를 여기다 지으면은 뭐 이 안으로 파고 들어가든 해가지고 하면은 실제로 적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은 여기 하나밖에 없죠. 여기만 이제 막으면 되잖아. 물론 공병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얘기가 달라지지만 어쨌든 이렇게 방어가 굉장히 용이하죠. 자, 이제 반대로 이런 맵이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이런 경우에는 결국에는 여기에 이제 자리를 잡으면 좋은 건데 양옆으로 다 들어오잖아요. 위로도 들어오고. 결국엔 내가 벽을 이렇게 막아줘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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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벽을 세워야 돼. 그러니까 산지의 이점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겁니다. 옆으로 공병 들어오기도 쉽고요. 반대로 이런 맵이 있다고 쳐볼게요. 내가 여기다 자리를 잡으면은 방어가 엄청 쉽죠. 여기만 막으면 돼. 뭐 이런 데로 공병 들어올 수 있는 것도 따로 막아만 주면은 여기는 증기간월천도 있고 농사지을 땅, 기름진 땅도 있고 농사지을 땅도 있어요. 거기다가 입구에는 늪지가 깔려가지고 적들의 이동 속도가 둔해집니다. 여기다가 이제 집을 좀 안쪽으로 좀 파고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은 위치 선정이 되겠죠. 그냥 이 돌을 이렇게 등지고 여기 농사를 짓고 여기다 기지를 짓도록 할게요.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여기 있는 자원들을 애들이 옮기려면은 구역이 있어야 돼요. 저장 구역을 한 이 정도 만들고 그 다음에 처리 구역도 이 정도 만드세요. 첫날은 침대만 짓고 자면 성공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집을 지어야 되는데 여기 목재밖에 없죠, 근처에. 뭐 석재는 안 돼요. 이 임시 집을 하나 뚝딱 지어줄게요. 구상에서 구조물 누르시면은 이렇게 벽이 있는데 벽으로 이렇게 집을 하나를 잠깐 있을 막사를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무문도 하나 달아주고요. 그리고 침대 3개. 첫날 딱 이것만 하면 돼, 진짜. 그리고 이걸 지으려면 이제 목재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벌목을 명령에서 이 벌목을 누르시고 이렇게 너무 많이는 하지 마세요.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잘라주고 여기에도 이 나무가 있네. 이것도 하면은 걔들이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옮겨가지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작업 탭에 들어가 보세요. 각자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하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선순위가 이제 좀 엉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하거나 안 하거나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수동 조절을 들어가서 각자 잘하는 이 주특기를 가장 먼저 하도록 배분을 할 겁니다. 조리는 조리를 1로 놓으면 되겠죠? 원예도 재배랑 제초벌목을 1로 놓으세요. 그리고 건설은 건설을 1로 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불이 켜진 거는 그냥 3순위로 웬만하면 그냥 다 해놓으시면 되고, 쌍불이 있다 혹은 아니면 보조로 할 게 있다 하면 이렇게 2순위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소방에서 요 심부름까지는 웬만하면 다 1로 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켜보면은 보세요. 이제 각자 잘하는 거 하죠. 건설이가 건설하고 있고, 조리는 할 거 없으니까 이러고 있고, 원예는 지금 나무를 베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보통 하는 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들은 여러분들 유닛 하나하나를 다 컨트롤한단 말이죠. 일을 시키고 뭐를 하고 이렇게 눌러놓으면 되는데, 이 림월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하게 내가 정책을 정해주는 거예요. 우선순위를 정하고 지역, 구역을 만들고 계획서를 만들면서 얘네들이 평상시에 어떤 일을 우선적으로 할지를 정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초반에는 더 어려울 수 있는데, 사실 이런 생활형 시뮬레이션 게임에는 더 적합한 법이죠, 이게. 자, 그 다음으로 여기 이제 저장구역을 정하긴 했는데요. 이 약이나 여기 있는 이 부품은 굉장히 빨리 닳아요. 지붕 없고 야외에다 놔두면은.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저장구역을 또 하나를 지어서 집안에다가 제작품에서 부품이랑 그리고 약품은 좀 높은 순위로, 얘는 지금 저장 이 중간인데 선호잖아요. 그 얘에다가 여기다가 먼저 약이랑 부품을 보관하게 될 거예요. 보세요. 그죠? 갖다 놓죠. 그래서 초반에 좀 밖에 좀 오래 놔두는 물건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상하지 않게 미리 조치를 해 놓은 거죠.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얘네 밥을 먹잖아요. 이렇게 식탁이 없이 그냥 서서 이렇게 바닥에서 앉아서 먹게 되면은 기분이 3이 또 떨어져요. 이거는 여기다가 이 식탁만 지어줘도 해결할 수 있는 거니까 여기 식탁을 하나를 지을게요. 여기다가. 밖에 있든 안에 있든 상관없습니다. 식탁을 이렇게 지어주면은 적어도 밥은 이제 책상에서 먹겠죠. 자, 첫날에 지금 생각보다 좀 빨리 제가 시작을 했어요. 애들이 지금 능력치가 좋아가지고 원래 이거 하면 해가 져야 되는데 아직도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지금 현재 있는 이 보존 식량은 44개인데 이거 며칠 못 가요. 자, 그러니까 식량이 떨어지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식량을 얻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농사를 짓는 거, 두 번째는 사냥을 하는 거, 세 번째는 채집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 가장 단순한 방법인 채집은 이렇게 보면은 요런데 이렇게 먹을 게 있어요. 딸기도 있고 뭐 약도 있고 그래요. 심지어 요런 야생약품, 이거는 레벨이 딸리면 못 키우니까 여기서만 얻을 수 있어요. 필드에 있는 이런 것들만 좀 먹어줘도 어느 정도는 초반에는 버틸 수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막 수확 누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 가져오긴 합니다. 근데 이 자체가 별로 많지 않죠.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농사는 어떻게 짓냐, 바로 이 구상에서 재배구역을 설정해주면 돼요. 자, 구역에서 재배구역을 한번 자, 6 곱하기 6으로 한 4개 정도 짓겠습니다. 초반에 너무 많이 지어봐야 이제 일손만 낭비니까 이렇게 한 4개. 자, 그래서 감자 하나, 옥수수 하나, 벼 하나, 약뿌리 하나. 여기서 작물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감자가 제일 기본 작물이고요. 벼랑 딸기는 빨리 자라는 대신에 열량이 작고, 옥수수는 배부른 대신에 키우는데 오래 걸립니다. 목화는 천, 약뿌리는 생약으로 둘 다 꼭 필요한 자원이니 같이 심어주세요. 참고로 약을 초반에 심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원예 8레벨이 들거든요. 8레벨 이상이어야 돼요. 이게 만약에 8레벨 이상의 원예림이 없으면은 초반에 약을 이걸로 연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감염 같은 거 예를 들어서 한번 아파버리면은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예 8레벨이 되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지금 좀 재배구역 좀 못 심은 게 있는데 이런 것도 좀 같이 심어줄게요. 여기서 딸기도 하나 심어주고 여기다가 목화도 하나 심어줄게요. 이러면은 자, 이 원예림이 와가지고 원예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심죠? 잘 보시면. 자, 그러면 이제 재배하는 방법은 알았고 이제 사냥으로 한번 고기를 얻어볼게요. 이렇게 여기 생태계에서 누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좀 가까운 너구리를 하나 잡아볼게요. 사냥을 눌러보고요. 그리고 사냥 우선순위도 높여주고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사격 레벨이 0이라서 이게 좀 잘 못 맞춰요. 좀 가까이 가가지고 맞춰볼게요. 자, 이렇게 수동으로 사냥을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좀 그 시기 하죠. 예. 근데 이제 매번 이렇게 수동으로 사냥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 생태계에서 사냥을 이렇게 누를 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그 밖에 이렇게 보이는 애들한테 이렇게 지정해 주세요. 얘도 잡아먹으면 괜찮겠네. 이거 우리 거잖아요. 그죠? 이거 관계 없지. 그래. 각별한 사이도 아니니까 이것도 죽이자. <laughs> 자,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이 식량 창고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식량 창고를 만드는 것까지가 제일 중요해요. 자, 식량 창고는 요 밑에 요렇게 여기에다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량을 생산할 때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도축 작업대, 두 번째는 전기 스토브를 놓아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전기 그냥 일반 스토브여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전기 갈 거니까 전기 스토브로 지었습니다. 이렇게 가서 위쪽은 여기 조리실로 쓸게요. 여기는. 자, 그리고 이제 전기를 가야 돼요. 자, 그러니까 나무 화력 발전기도 이쪽에 하나 놓고요. 여기까지 전선이 안 닿을 수 있으니까 전선도 좀 이렇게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토브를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자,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여기가 지금 식량 창고로 인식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를 식량 창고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구역에서 저장구역 가시고요. 이렇게 해서 전부 모두 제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식품 누르시고 부패된 거 끄고 동물 시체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뭐 우선순위가 중간이면 안 되니까 선으로 올려주면은 이렇게 얘네 이렇게 죽은 것들 얘네가 알아서 다 갖다 놓을 거예요. 됐죠? 그죠? 이렇게 죽은 시체들. 그리고 조리가 이제 얘가 일을 하려면은 도축 작업대에서 도축을 해줘야 돼요. 이걸 생으로 먹으면 기분이 되게 나쁘거든요. 그래서 일단 도축을 해주고 이 고기로 여기서 간단한 음식 만들어 줄 거예요. 4개씩 만드는 걸로 할게요. 4개씩 만드는 걸로 해서 간단한 식사를 10개 이상 항상 유지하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자, 정해진 만큼의 10개. 도축은 계속 돌려줘야죠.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고기가 2일만 지나면 상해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신선한 곳에 보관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온도에서 이 냉방기를 갈게요. 냉방기. 이 파란색이 차가워지는 곳이고 빨간색은 이렇게 실외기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보면은 이렇게 창문에 다는 에어컨 있잖아요. 옛날에. 그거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짓고 나면은 대상 온도를 낮춰줘야 돼요. 자, 이거를 영하 9도까지, 대상 온도를 영하 9도까지 내렸어요. 오른쪽 구석에 보시면은 자, 온도가 이제 떨어졌죠. 그죠? 마이 영하가 되면은 얘네가 이제 냉동 상태이기 때문에 이 음식들이 이제 오래 먹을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초반에 냉장고까지 지으면은 여러분들의 정착지가 알아서 굴러갑니다. 2부에는 세팅하는 법을 할 거니까 3부에 이어가지고 초중반부 공략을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이제 집을 조금 더 키우고 연구도 해야 되고 림들도 조금 더 많이 이제 데리고 와가지고 전투도 좀 하고 이렇게 해서 기지를 키워나갈 예정입니다. 3부에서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확인해서 뭐 이렇게 게임 플레이하는 거 구경하듯이 하면서 이렇게 공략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귀농왕이었습니다.